지금 윤석열 후보께서 새해 인사를 의원님들 한 분 한 분에게 악수로 하고 계십니다.
지난 11월 8일 당 후보로 선출된 직후에 우리 의총에 참석해서 우리 의원님들 이렇게 뵙고 오늘이 두 번째입니다.
그래도 대한민국 국회 우리 국민의힘 의총회 참석해서 우리 의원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발언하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의원 여러분, 당직자, 보좌진 여러분 감사합니다. 2022년 임인년 새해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인사를 밝게 드려야 하는데 무거운 마음으로 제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선 당과 선대위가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된 것에 대해 의원님들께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모든 게 제 부족함의 탓입니다. 저는 어제 국민들께 선대위 쇄신에 대한 입장을 말씀드렸습니다. 기존의 선대위는 해체하고 대신 실무형 선대본부를 새롭게 꾸려나갈 것입니다. 실무형 선대본부는 의사결정이 빠르고 효율적으로 이루어지고 기민한 조직이 될 것입니다.
함께해요.
특히 2030 청년 실무자들이 선대본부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아 선거 캠페인을 끌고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할 것입니다.
뉴스데일리 베스트.
국민의 열망을 받들기 위해 저와 우리 당도 큰 변화와 쇄신을 해야 됩니다. 국민이 그만하면 됐다라고 하실 때까지 계속 우리 자신을 바꿔나가야 됩니다. 저 자신부터 각고의 노력으로 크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저에 대한 지지와 성원이 국민의 마음을 잃지 못하면 언제든지 비판과 분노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을 겸손한 자세로 받아들이겠습니다. 더 절박하게 뛰겠습니다. 의원님들께서도 많이 도와주시고 함께 뛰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의원 여러분, 국민들께서 주신 이 준엄한 명령인 이 정권 교체는 단순히 이 문재인 정권의 심판을 넘어 국민 삶의 변화에 대한 절절한 목소리입니다. 우리는 국민의 목소리에 무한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현장에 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의 목소리에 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의원님들께서 앞장서 주십시오. 모두 지역으로 가셔서 한 사람 한 사람 만나고 소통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단 한 명의 국민이라도 더 만나서 우리를 지지하게 만들겠다라는 일념으로 지역을 누벼 주십시오. 내가 윤석열이다, 내가 대통령 후보다라고 생각하시고 지역구 유권자들을 만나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김기현 원내대표님을 비롯해 원내 지도부가 대의를 위하는 마음으로 사의 표명을 했습니다만 대선을 앞두고 당이 하나 되어 단합하고 대여 투쟁에 매진해야 할 때인 만큼 정권 교체를 위해 걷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 원내대표 선거 역시 원내대표님의 그 절절한 마음 정말 감사하고 참 뭐라 말씀드릴 수 없이 정말 고맙습니다만은 3월 9일 이후로 좀 미뤄서 그때 원대 선거를 좀 치를 수 있도록 우리 의원 여러분께서 그 기간 동안 우리 김기현 원내대표에 대해서 계속 신임을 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의원 여러분, 더 이상 당의 내부 혼선으로 인해 국민들께 심려를 끼쳐드려서는 안 됩니다. 더 이상 국민들께서 용납하지 않으실 겁니다. 우리는 역사 앞에 엄중한 책임감으로 오로지 국민만 바라보고 가야 합니다. 저 혼자만의 힘으로는 부족한 것도 많고 정권 교체를 해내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힘이 모여서 강력한 하나의 힘으로 만들 때 정권 교체가 가능합니다. 저부터 몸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다 함께 정권 교체의 한 길로 나갑시다. 오로지 승리를 위해 함께 나갑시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반성과 새로운 결의를 말씀해 주신 윤석열 후보께 큰 박수로 뜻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으로는 초심으로 돌아가 더 낮은 자세로 국민들께 다가가고자 하는 의지를 담은 구호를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구자근 원내 부대표입니다. 우리의 결의를 담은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구호 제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과 당원 동지들께서 우리의 결의를 들을 수 있도록 의원들께서는 제가 제창하는 구호를 오른손을 들고 힘차게, 아주 힘차게 삼창으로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다시 시작하면 다시 시작으로 세 번 해주시고 앞소리 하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손을 들어주십시오. 다시 시작! 다시 시작! 다시 시작! 다시 시작! 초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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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팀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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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다시 시작! 다시 시작! 다시 시작! 다시 시작! 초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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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팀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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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연속으로 큰 결의를 함께 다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윤석열 후보께서 다음 일정으로 이석하실 예정이십니다. 큰 박수로 떠나시는 후보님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의원님 여러분들께서는
뉴스데일리베스트는 구독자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료로 운영합니다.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 참여를 기다립니다.